장민호 교수님, 호르몬 수리법. 아, 호르몬을 수리해야 된다.
수리법. 수리할 수 있어요, 이게?
그럼요. 나는 뭐 물만 먹어도 살찐다, 뭐 우스갯소리로 그냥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네.
네.
먹는 거 줄여보고 운동도 많이 해보고 그래도 살 잘 안 빠지니까. 자, 그럴 때 여러분들 잘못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바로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인데요. 자, 진료 시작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이 호르몬이요 눈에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이게 보이면 쉽게 고치는데 보이는 게 아닌데 이게 무슨 가전제품도 아닌데 AS를 받을 수도 없고 이걸 어떻게 수리를 해요?
그러니까. 수리는 될까?
네.
일단 뭐 우리 몸에 이제 호르몬이 한 4천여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뭐 작용을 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는데 우리 비만에 관련된 호르몬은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세 개.
이 세 가지 호르몬의 불균형만 잡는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비만에서 탈출할 수 있으니까 요 세 가지 뭔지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만에 관련된 대표적인 호르몬 딱 이 세 가지. 그 뭘까요, 그래서?
자, 비만 관련한 호르몬 그 첫 번째는 렙틴 호르몬입니다.
아, 렙틴.
이 렙틴은 식욕을 억제해주는 호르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렙틴 호르몬의 불균형이 찾아오면 식욕이 억제가 안 되니까 계속 먹게 되겠죠.
네.
악순환이 반복되죠. 계속 먹게 되면 렙틴 호르몬에 과다하게 분비되게 되고 렙틴 호르몬의 좀 뭐 저항성이랄까 이런 불균형 때문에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거든요.
아니 식욕 억제 호르몬인데 그게 왜 비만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게 렙틴 호르몬은 그러면 살 빼주는 거 아닙니까?
네, 살을 빼주는 건데 이 시간이 있어서 그래요. 렙틴 호르몬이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서 20분에서 30분 정도 있다가 이제 분배가 되기 시작합니다. 분비가 되기.
네.
그러니까 너무 내가 빨리 먹게 되면은 렙틴 호르몬이 분비되기 전에 식사가 끝났잖아요.
아.
그러니까 뭔가 좀 헛헛한 거예요. 더 먹을 수밖에 없겠죠.
대부분 20, 30분 안에 끝나지 않아요?
그렇죠,
맞아요.
15분도 안 걸리죠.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15분도 안 걸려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음식할 때 그냥 마신다고 하잖아요, 후루룩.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살찌는 거의 원인이고 호르몬을 망가뜨리는 주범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좀 천천히 먹을 필요성이 있네요.
네.
자, 렙틴 호르몬 고장 나면은 뭐 식욕이 억제가 안 되고 저항성이 생기면서 비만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렙틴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는, 그러니까 악순환의 고리로 들어가신 분들은 이게 염증 반응을 조장할 수 있기 때문에 혈관 질환의 위험성까지, 특히 뇌출혈 발병률이 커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네.
아니 이 호르몬 이상이 뇌출혈까지 발병을 해요? 이게 살 빼라는 이유가 있긴 있었네요.
네.
네. 그리고 또 다이어트 하면서 가장 무서운 게 바로 이 요요 현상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렙틴 호르몬이 또 너무 과도하게 분비가 많이 돼버리면 오히려 요요 현상이 찾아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모자라도 문제, 또 너무 많아도 문제인 거예요. 이제 고도비만이나 이런 것들이 렙틴 호르몬이 너무 과도 분비됐을 때 나타날 수가 있는데 특히 요요가 왔을 때 체중 변화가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빠졌다가 갑자기 확 많이 쪄버리면 당뇨 발생 위험이 1.8배나 증가하게 되고요. 호르몬 대사와 관련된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에 걸릴 발병 위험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네, 대표적인 그 호르몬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